안녕. 롯데리아. 언니 양당우. 양당우 하다요. 뭐냐면요. 어, 라지 포테이토 두 개, 강령 감자, <laughs> 양념 감자 두 개,
라지 포테이토 강릉 양장.
양념 감자 두 개, 음료수 두 개. 끝입니다. 저희 갑니다, 드디어. 제주도로.
저 모자 이쁘다. 탐난다.
심지어 싸.
얼만데?
몰라. 다들 나올 생각은 없니? 화면 분량 채워. 야, 모자이크 어때?
야, 진격, 진격거 같아.
제주도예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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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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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왔어요, 제주도. 저희 다 찜해놨어요, 찜. 너무 힘들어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주무세요, 언니들.
은혜 씨, 은혜 씨, 혹시 얘랑 같이 잘 생각은 없으신가요?
네. 없어요. 네, 저는 아, 괜찮아요.
저 오늘 일하고 저희는 오주삼
쏘리. 감자튀김 이제 소화됐다, 야.
저희 저희 지금 첫 밥이에요. 지금 몇 시냐면요. 오후 어머 어머 세상에 건조가.
아홉 시 사십구 분!
사람 많을까?
없는데?
안녕하세요.
빵도 있나요?
네.
어? 어?
골라요.
이거요. 튀김!
튀김.
튀김?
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꽝이었어.
튀김이 꽝이에요?
진짜요?
이건 꽝이었어.
아까, 우와, 대박.
헐.
우와.
이게 튀김이야?
어. 나 아까 두 개 먹었잖아.
우와.
우와, 짱이다.
잘 골랐네.
우와, 짱이다.
새콤이.
어, 야, 뭐야, 나 좀 졸린 것 같아.
벌써 얼굴 빨개지네.
이랬는데.
너 아까 빨개, 어머.
얘는 안 졸려.
야, 요구르트 먹어.
그냥 그대로 걸었어. 근데 진짜 내가 거기서 거의 서서 거의 잠꼬대 할 수준으로 서서 거의 기면증 수준으로.
제, 제 지갑 샀어요.
그래서 결국 한 바퀴 다 돌고 들어와서 들어오자마자 다행히
어때요? 응. 지갑. 지갑.
눕고
근데 일단 가영이 왠지 나보다 먼저 기절하더라.
맛있죠?
들어가면 당연히 누워야지. 밖에서는
왜냐면 너가 나보다 더 깨끗.
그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해야 꼴인 거지.
나만 축구 보는데 나, 나 혼자 나 혼자 여기서 시끄럽게 할 수는 없잖아.
어, 그게 아니라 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희도 보고 있어요. <laughs>
시간이, 시간이 누가 이 대 일이야?
아 약간 이렇게 해. 그러면
우리.
우리가 이야.
그냥 선생님 티예요?
정말?
이렇게 해. 그러면 내가 결국 너한테 이 얘기를 좀 해. 그래 하고 너는 난 그냥 똑같이 나 하던 대로 똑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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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뭐,
근데 걔는 너무 좀 기, 기빨린 것 같아.
걔는
아니면 지.
구독과 좋아요 해줘. 어? 구독과 좋아요 해줘. 이 뭐야? 깨, 좋아요 깨달라고? 좋아요 깨달라고?
你好，我叫江恩威。
갑자기 중국 사람인 줄 알아. 저희 배 타러 가요.
끼리 끼리, let's go.
저 끼리 끼리.
빠바뽕빵뽕빵.
Let's go let's go let's go.
인사했어? 빨리 나가자.
야, 그만해. 안 해주시는데 이제 좀.
제가 금연 구역이므로 흡연을 사용하는 구명조끼는 여객 실내에 비치되어 있으므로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귀여워. 출발, 출발.
더 즐길 수 있는.
네. 저희 버거집에 왔어요.
배고파.
다행히 없는 열려
아야.
너도 가다가 웃을 뻔한 얘기를 막
너무 웃겨.
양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
오, 힙해, 힙해. 오, 이, 아, 이게 더 예쁘다. 이 구도가 더 예쁘다.
아, 네, 맞아요.
잠깐만. 말고. 어, 좋아. <gasps> 너무 좋아. 어, 미쳤어, 미쳤어.
어, 나왔다. 야, 야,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볼게.
야, 야, 나 그냥 여기다 먹을게. 어. 아니야, 이거 간식해.
음.
맛있다? 아, 이거 써.
음, 알겠어. 와, 땅콩 맛이 진짜 난다.
맛있어?
땅콩맛 많이 나?
음.
맛있어?
음.
표정이 별로.
맛있어. 맛있다.
음.
오. 사진에 진심인 자. 그리고 사진 찍히는 자. 귀여워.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 감사합니다.
계세요.
네? 이런 것도 있... 케이스.
귀, 귀여워. 아니, 여기 말고 다음 거? 잘 보이시나요? 여기 한국판 스위스 아니야? 여기 봐.
야, 진짜 무섭지도 않은가 봐.
보이냐?
절벽에서. 그죠? 에이! 혼자 왔어! 혼자 왔어!
네, 저 혼자 왔어요.
혼자 와서! 나 둘이 와서! 너 여기 탈 데 없어! 너 혼자 타!
어, 저...
지렸구만.
음, 이렇게 수란에다가요, 새우젓을 넣고 김을 넣고 섞으면 음, 잘 먹겠습니다.
나 아침부터 좀 흐린 것 같지 않나?
저기야? 안녕, 성산.
귀엽다 이거.
어때? 많지? 어. 됐어. 여러분, 저 고장났어. 저 캐리어 고장났어요. 이거 맞아요? 캐리어 살 이유가 생겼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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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 안 돼. 음.
제 멜젓이에요. 고추랑 마늘을 듬뿍 담은 제 멜젓.
네.
소리 봐.
예쁘다. 익지도 않은 거
그니까. 와, flirting한다. <laughs> 마늘종 flirting이야? 우와.
거의 여자 덱스 아니냐고.
우와.
감사합니다.
아, 소금빵 너무 먹고 싶었는데 오늘. 먹어. 아, 사갈까 그냥? 지금 오늘은 못 먹겠고. 와. 와, 짱. 어머, 쟤 죽는구나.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사장님을 하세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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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